되겠습니다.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가 되겠습니다. 자, 그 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금 못 박히셨어요. 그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그 위에 죄패가 있었어. 죄. 죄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알고 보면 cause, 원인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원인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셨습니까? 안 되셨습니까? 왕이 되셨잖아요. 죄패에 쓴 그대로 유대인의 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유대인의 왕이실까? 유대가 되겠습니다. 유대. 자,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confess, 고백하는 자입니다. 고백. 여러분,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왜 유다에게 가문에게서 예수님이 나온 줄 아세요? 정직해서 그래요. 며느리하고 관계를 자기도 모르게 맺었잖아요. 그죠? 알고서 맺은 건 아니에요. 그죠? 모르고 맺은 거예요. 그렇죠? 그는 나중에 고백을 할 줄 알잖아요. 그렇죠? 받아줄 줄 알잖아요. 이게 compassion이에요. Compassion. 사람은요, 자기의 잘못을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응? 자기 잘못을 고백할 줄 알아야 돼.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을 고백하는 사람이고, 다시 말하면 praise, 찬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는 자가 바로 유대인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이라는 것은 뭐냐? 슛, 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마르티아라는 죄가 있죠. 죄. 죄의 본래 뜻이 뭡니까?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죠? 여러분, 죄가 있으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별짓을 다 하고 과녁을 맞추려고 해도 맞춰지질 않아요.
세상 것은 맞추겠죠. 영적인 것은 절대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쏘기는 쏘는데 이게 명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적어도 유대인이 되면은 반쯤은 명중할 확률이 있는 거예요. 유대인이 되면은. 유대인이 그게 특징입니다. 유대라는 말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는 캐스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주로 어디서 많이 쓰이느냐면 예수님이 씨를 뿌리는데 마음의 밭에 씨를 뿌리는데, 그죠? 돌밭에, 그죠? 그 다음에 길가밭에, 그 다음에 가시떨기에, 그 다음에 옥토에 씨를 뿌리죠? 그때 뿌릴 때 캐스트라는 말을 씁니다. 캐스트. 주로 말을 쓰는 말입니다. 캐스트, 뿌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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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다, 뿌리다. 말씀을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데 또 마귀가 와가지고 밤에 또 거짓을 뿌리고 간다는 거죠. 그죠? 그게 지금 뿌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절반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스트 아웃입니다. 언제 퇴출될지 몰라요. 예수 믿는 사람들 말입니다. 나는 예수를 잘 믿으니까 하늘나라 잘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디든지 언제든지 나도 퇴출될 수도 있다. 이런 마음가짐 가지고 잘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캐스트 아웃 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퇴출될 수가 있다. 이게 유대인이라는 말을 쓴 것이고, 자, 왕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왕. 바실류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킹입니다. 자, 이런 고백을 하는 자, 이렇게 찬양을 하는 자, 이렇게 명중시키려고 애를 쓰는 자, 이렇게 말씀을 씨앗을 뿌리는 자, 나도 퇴출될 가능성이 있다고 믿는 자, 이런 사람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가 된다. 왕으로 섬겨서 이제는 백 퍼센트 명중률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왕으로 섬겨야 되는 거죠. 이 바실루스라고 하는 것은 바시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풋이 되겠습니다. 발이 되겠습니다. 발. 자, 발인데 우리는 이 발을 갖다가 어떤 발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를 믿기 전까지의 우리의 발은 대, 전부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영적으로 저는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저는 다리. 그 저는 다리를 고침받아야 되겠죠? 고침받아야 됩니다. 풋을 고침받아야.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To walk이 되겠습니다. 하늘나라를 향해서 전진해야 되겠죠. 하늘나라를 향해서 전진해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왕이라고 하는 것은 바실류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누가 왕이 되느냐? To be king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세상에는 마귀도 왕이 되려고 하고 예수님도 왕이 되려고 하고, 그렇죠? 그렇죠? 우리 영적으로 계속 싸우는 영적 싸움터에 지금 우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왕으로 섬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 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나를 지배하느냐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누가 나를 지배하느냐? 다시 말하면 진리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느냐, 아니면 거짓이 나를 지배하느냐. 이 두 가지가 항상 우리는 복합적으로 끊임없이 나한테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는 거죠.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바실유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걸 잘 깨달을 때, 됐을 때야 바실레이아가 되겠습니다. Sovereignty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 주권이 있습니다. 내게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다가 맨날 거짓에 넘어지고 마귀에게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왕권, 로얄 파워가 되겠습니다. 왕권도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 그 다음에 왕국도 하나님께 있다. 킹덤. 그죠? 그 다음에 Dominion, 지배, 지배가 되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지배하셔야 되는 거죠. 나를 다 지배하셔 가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는 이상은 이건 뭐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Gospel of the Kingdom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왕국의 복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되는 거죠. 왕국의 복음. 왕국의 복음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Children of the Kingdom. 왕국의 어린아이가 되어야 돼. 어린아이가 돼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지 마음대로 막 요리하면 안 돼요. 그죠? 에? 막 지가 요리하는, 지가 셰프야? 그죠? 그러면 안 돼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싫은 거는 그냥 내뱉고 그러면 안 돼요. 싫은 것까지도 받아들여야 돼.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그대로 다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 유대인의 진짜 진정한 왕이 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더 진도를 나가야 되겠죠.